개천절과 임시 공휴일을 포함한 추석 연휴가 내일부터 엿새 동안 이어집니다. 일주일 가까운 긴 연휴로 강원 동해안을 찾는 귀성객과 관광객도 늘 것으로 전망됩니다. 조연주 기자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강원 지역 고속도로에는 차량 240만여 대가 몰릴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추석 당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측했는데 예상되는 교통량은 전년 대비 3.5% 증가한 47만 5천 대입니다. 추석 당일 서울에서 강릉까지 최대 6시간 50분, 강릉에서 서울까지 최대 4시간 20분이 걸릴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추석 당일 가장 혼잡한 이유는 귀성 귀경 차량과 나들이 차량이 한꺼번에 몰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강원 동해안 지역은 귀성행렬과 더불어 주요 관광지를 중심으로 관광객까지 몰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 주요 호텔과 리조트는 대부분 만실로 연휴 기간 잔여 객실을 찾기 힘듭니다. 추석 연휴 기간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다양한 축제와 체험 행사도 펼쳐집니다. 강릉 경포 습지광장 일대에서는 2023 경포 등축제가 개최돼 공연과 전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강릉 오죽헌과 속초 시립박물관에서는 윷놀이와 투호 등 민속놀이 체험 행사가 펼쳐집니다. 귀성객과 관광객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비상진료기관이 운영되고 쓰레기 처리 기동 처리반도 준비됐습니다.
11개 분야 대책반에 49명을 투입하여 종합상황실을 운영하는 등 사건, 사고 등에 신속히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연휴 기간 강원도는 대체로 맑겠고 특히 추석 당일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